학교 폐쇄 결정이 난 경북 외국어대학교가 재학생들의 편입을 위해서 대학을 찾고 있지만 쉽지 않고 또 그나마 편입을 받아주겠다는 대학 가운데는 재정 부실 대학이 많아서 학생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 외국어대는 학교 폐쇄 인가가 난 이후 사 년제 대학으로의 편입을 추진해 지난 십 일 학교 홈페이지로 이 특별 편입이 가능한 대구 경북 사 년제 대학 일곱 곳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네 곳은 지난해 정부로부터 재정지원 제한대학으로 낙인 찍힌 곳입니다.
학교에서도 이미 이렇게 부실 대학으로 인해서 이렇게 피해를 본 학생들이 또다시 다 또 다른 부실 대학교로 가서 어떠한 처우를 받을지를 전혀 장담할, 장담받지 못하는 상황 아닙니까? 한마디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특수 분야 자격증을 염두에 두고 진학한 학생들이 많은데 막무가내식의 편입 방침에 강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보육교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는지에 대한 거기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전혀 준비되지 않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대와 영남대, 계명대 등 지역의 주요 사 년제 대학들은 편입 반대 의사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등록금 수입이 늘어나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교원 확보율이라든지 취업률 등을 따졌을 때는 뭐 조금 부담감을 안고 가는 겁니다. 학교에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의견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총학생회를 중심으로 학생들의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며 편입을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학교 폐쇄로 인한 경북 외국어대 재학생들의 고통이 쉽게 해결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